사랑하고 존경하는 이백이십만 충남 도민 여러분, 예산군에는 수덕사, 충의사, 추사고택, 임존성, 예당, 저수지, 삽교평야, 가야산, 예산사과, 황새공원, 덕산온천 등 아름다운 십경이 있는 예산군 출신 국민의힘 소속 방한일 의원입니다. 본의원에게 오 분 발언 기회를 주신 조길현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자리를 함께하신 김태흠 도지사님, 김지철 교육감님, 언론인, 학생 여러분께도 반가운 인사를 드립니다. 본의원은 양봉 집단 폐사 대책 조속히 강구해야에 대하여 발언하고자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지난 겨울 해충과 기후변화 등으로 인해 전국의 꿀벌 칠십팔억 마리가 사라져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전국의 양봉 사육군수 총 이백칠십사만 군 중 십오 퍼센트에 달하는 삼십구만 군이 폐사되어 구백칠십오억 원의 경제적 손실을 입었으며, 충남은 이십팔만 삼천 군 중 십 점 사 퍼센트에 해당하는 이만 구천 군이 피해를 입어 칠십삼억 원의 피해를 입었습니다. 아산 지역의 한 양봉 농가는 이백칠십여 개의 벌통 중 칠십 퍼센트의 벌통이 집단 폐사하여 주변 사람들을 안타깝게 하고 있습니다. 풍요로운 농작물과 인류의 생존은 모두 양봉산업으로부터 출발합니다. 꿀벌이 멸종하면 인류도 사 년 안에 사라진다. 일찍이 알버트 아인슈타인 박사께서 꿀벌의 중요성과 꿀벌이 인류에 미치는 영향력이 얼마나 큰 것인가를 전달한 경고의 메시지입니다. 실제로 꿀벌이 사라지게 된다면 우리가 즐겨 섭취하고 있는 사과, 멜론, 아몬드, 당근, 양파와 같은 음식을 더 이상 섭취하지 못하며 식량 위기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농업의 생산성을 높이고 생태계 생물의 다양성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양봉농가를 지키고 양봉산업을 보호해야 합니다. 최근 양봉을 취미활동으로 하는 귀농인, 은퇴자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실제로 충남의 양봉농가 수가 이천십팔 년부터 사 년 동안 이백사십팔 호나 증가하여 밀원 부족 현상이 더욱 심화되고 있습니다. 양봉산업을 전업으로 하는 농가는 설 자리가 더욱 줄어들 수밖에 없으며, 이러한 현상에서 이번 꿀벌 폐사가 우리 농가에게 이중고를 안겨주고 있습니다. 또한, 또한 농촌진흥청 자료에 따르면 벌꿀 생산량은 이천이십일 년 기준 일만 삼천여 톤으로 평년 이만 구천 톤 대비 약 사십오 퍼센트에 불과하여 양봉농가의 시름이 더욱 깊어지고 있습니다. 이에 본의원은 양봉산업농가의 피해 대책을 마련해 줄 것을 촉구하며 양봉산업의 지속 가능한 육성을 위해 몇 가지 제안을 합니다. 첫째, 이번 꿀벌 집단 폐사에 대한 명확한 원인 분석과 향후 예방책을 강구하여 피해 농가에 적극적으로 지원해야 합니다. 둘째, 기후 위기와 병해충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양봉 농가가 안정적으로 경영할 수 있도록 대책을 마련해 주시기 바랍니다. 셋째, 밀원숲 조성과 지속 가능한 양봉산업의 발전을 위해 꿀벌 연구를 체계적으로 진행하여 주시고 프로폴리스, 로얄젤리, 화분과 같은 봉산물 생산 증대 전략을 수립해 주시기 바랍니다. 꿀벌 집단 폐사 문제는 난생 처음 겪는 일로서 어느 한 요인으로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복합적으로 발생하는 만큼 양봉 농가가 스스로 해결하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정부와 연구기관과 함께 위기에 놓인 양봉 농가를 돕기 위해 실효성 있는 대책 마련과 문제 해결에 충청남도가 앞장서 주시기를 건의합니다. 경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